짜잔! No? 며칠 뒤면은 10분을 여기에서 손님 초대를 해서 식사 대접을 해야 되는데 대접할 만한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당근에 검색해봤더니 어떤 교회에서 이거를 9개나 무료 나눔하고 계시더라고요. 2개 얻어왔어요. 엄청 무겁고 튼튼한데 사용감이 엄청 많아. 가까이서 보면은 오염도 있고, 그리고 앞에가 투박한 문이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식탁보를 두를까 하다가 원단이 아까운데 집에 다이소에서 옛날에 찌실찌실 사놨던 페인트는 많더라고요. 한번 그림을 그려보려고. 원단은 아깝지만 페인트는 안 아까워. 소독 티슈로 한번 닦아봅시다. 이런 거. 오, 닦인다. 오케이. 그림 그리는 건 재밌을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게 재미없어. 준비 과정. 닦은 거랑 안 닦은 거랑 차이. 오, 색깔 차이가 꽤 나는데? 노르스름하구나. 닦기 전에 확실히. 오케이. 준비는 끝. 다이소 롤러가 먼지가 많이 나올 텐데. 아, 마스킹 테이프가 뜨고 있어. 뜨지 마. 너무 오래돼가지고 층이 막 분리됐어. 근데 그냥 이거 써.
색깔 예쁘다.
근데 내가 원하던 색깔보다 너무 붉어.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이건 다른 색깔로 해?
아니, 똑같은 디자인 할 거야. 다르게 할 여력은 없어.
도와줄까? 나 이제 할 일 좀 다 끝났는데.
응. 재밌어 보여?
아?
오. 배터리가 나간지 몰랐어. 패턴으로 들어갈 거고 이거는 모서리마다 들어갈 거고. お任せください. 안녕. 안녕 안녕. 예쁘게 탔지? 곰돌이 빤스 입고. 엄마, 교회에서 얻어온 상 열심히 리폼하고 있어. 아, 이게 지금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약간 레몬 베이지색이야 원래 색깔은. 아니 내가 칠했지 페인트로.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격자 그려가지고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이렇게 해서 다 패턴 그리고 있어 칠하려고. 너무 딱딱 떨어지게 안 하고 자연스럽게 붓터치 있게 하게 모양도 다 다르게 삐뚤빼뚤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공들이는 거 아닌데? 이게 엄마 말 듣고 그 뭐야 원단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난 원단이 더 아깝더라. 사이즈도 애매하게 안 맞고 지질지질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어려운 일도 아닌데 그냥 놀면서 하고 있는데? 그리고 어차피 영상도 찍으니까 내가 이런 거 하는 유튜버인데 엄마.
그렇지, 그건 그래.
응.
노력해가지고 영상이 나오게.
응, 쉬운 길 찾는 게 아니고 하고 싶은 거, 재밌는 거 하는 거니까. 응. 엄마랑 대화하자 잘못 그렸어. 똑같은 애를 반복해서 그렸어. 이렇게 뒤집어서 그려야 되는데.
정말 예쁘다.
예쁘지 엄마? 저것도 내가 그려가지고 다 구멍 판 거야.
지났나?
어?
전화 지났나?
어, 지금 몇 시야?
1시 15분 전.
어? 진짜로?
어.
와, 말도 안 된다. 와, 부떼굴떼굴 놓칠 뻔했어. 아, 아찔했다. 2시가 넘었어. 아, 이리 와서 마저 하자. 드디어 마감. 여보, 이제 코팅만 하면 돼.
우와.
우와. 사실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냥 몰라. 못해. 이왕 열심히 그린 거 오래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손님분들 여러 분 오시고 할 때에도 접이식이니까 보관해놨다가 싹 펼쳐놓고 꼭 이 집이 아니더라도 다른 터전에서 우리가 살더라도 유용하지 않을까? 나름?
좋지. 아니, 빨가.
어? 미친. 여기 이파리 하나 안 칠했어. 아, 이럴 수가. 헐, 절망적이다. 바니쉬를 칠하면서 저걸 알아? 어쩜 저래?
잘 바른 거 맞나? 몰라. 난 최선을 다했어. 그만할래. 아.